안녕하십니까. 땅사고TV의 임동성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 바로 앞전에 말씀드렸었죠. 성인들한테 가장 무서운 것, 우리 투자자들한테 가장 무서운 것, 또 그것을 설명을 했는데 이제 그 대응하는 방법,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그 인간이 발명한 것 중에서 우리 투자자들한테 가장 위대한 것은, 내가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그 복리이자죠. 복리이자. 복리이자를 내가 받아낼 수 있는 입장이라면 대단한 겁니다. 이것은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나는 평생 놀고 먹을 수 있어요. 내가 그 입장이 되면은. 그게 은행업은 그것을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만든 거잖아요. 은행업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내가 이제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은 내가 임차료를 또 이렇게 임차인을 잘 이렇게 모셔오면 그렇게 되어지는 건데, 만약 임차인을 못 모셔오거나 내가 몰락해가는 그런 데서는 거꾸로 은행한테 이자를 줘야 되는 입장에서는 너무 또 힘들죠. 내 사업이 안 된다든지 뭐 했었을 때 그 이자라고 하는 것은, 내 임차료도 물론 365일 잠도 안 자고 뭐 청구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대체적으로 좀 협의가 가능합니다. 임차료 나 장사 너무 안 돼. <laughs> 임차료 좀 깎아주라. 그럼 또 건물주가 깎아도 줍니다. 물론 이자도 그런 경우도 있다고 봐야겠죠. 이자가 물론 은행한테 그런 사례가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보통 계약을 해놓고 깎는 사례가, 개인들이 은행을 상대로 깎는 사례가 있을까요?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이 임대차 계약 같은 경우는 내가 보증금 5천에 월 250 이렇게 계약해 놓고도 장사가 너무 안 되니 보증금 5천에 월 200으로 낮추자. 계약이 진행 도중에도 그렇게 협의해서 낮출 수 있어요. 근데 은행들은 거의 그런 것은 해주진 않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은행 이자가 뭐 5%인데 2년간 5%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중간에 내가 힘들다고 4%나 3.5% 이렇게 낮춰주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은행은. 은행은 가끔씩 이제 뭐 계약 기간이 끝나고 그 2년간은 5% 하겠어. 2년은 끝나고 이제 재계약할 때 내가 신용이 많이 좋아졌거나 내가 뭐 급여소득이 올랐거나 뭐 이런 게 있으니 이 이자율을 낮추자, 5%를 뭐 예를 들어 4.7%로 낮추자, 뭐 이런 이제 이런 협의 조정도 물론 이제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오늘은 그 가장 무서운 거, 이자. 내가 사업을 했는데 잘 안 됐었을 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 커버하는 방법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하나, 기존에 있던 내 자산을 처분을 해서 그 부동산에 대출을 끼고 했는데 그게 안 되니 다른 자산, 당신의 펀드, 주식, 뭐 예금 이런 것을 매각시켜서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겠죠. 어느 정도 이게 다 똑같게 하겠죠. 뭐 이렇게 하고, 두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직장에서 월 소득을 말해서 뭐 맞벌이를 하면서 그것을 메꾸든지, 또 하나는 투잡, 쓰리잡을 해서 그것을 메꾸든지, 이제 이것도 다 뭐 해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뭐 아시는 지인분 또는 친인척한테 땡겨와서, 여러분의 부모님한테 땡겨와서 돈을, 여러분 부모님이 만약에 잘 나간다면, 이제 못 나간다면 어쩔 수 없고, 뭐 형제 자매 간에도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금액은 한도는 있겠죠. 많이는 안 해줄 거고, 또 그 형제 자매가 나보다 더 가난해. 땡겨올 수가 없어. 물론 이제 그럴 수도 있고. 자, 여기저기 땡겨와서 은행 돈을 상환하고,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한테 가져온 돈은 형 내가 힘드니 지금 땡겨와서 한 것은 이 경제적 후폭풍이 사라지는 그 기간 동안 아예 그래서 대출 원금을 상환시켜 버리면 이자가 빵원이 되니 1년에 낼 수 있는 자산세나 뭐 관리비는 얼마 안 되니 버틸 수 있다. 뭐 이렇게 지금 말할 수는 있겠죠. 그렇게 해서 환원되면 이제 갚고, 그러면 2단계 정도까지만 해도 이제 편할 건데, 내가 뭐 주식 깨고 예금 깨고 보험도 깨고 다 깼어. 더 이상 깰 게 없어. 그 다음에 뭐 내가 투잡 쓰리잡 했어. 그렇게 해서도 근데 그 금액이 내가 투잡해서 내가 벌어들인 소득이 뭐 한 300대, 뭐 밤에 또 투잡을 하고 쓰리잡을 해서 한 또 100이나 200 벌어서 500을 벌어. 그래서 여기저기 생활비 쓰고 그 이자를 커버해낼, 감내해낼 수 있으면 이제 그 방법도 방법이겠죠. 근데 그것을 뛰어넘어 버려.
그래서 내가 커버할 수 없어. 이런 경우 이제 안타까운 게, 꼭 이제 운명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절대 저는 이제 그것은 하지 말으라고 말씀드리겠어요. 왜 대출 은행 뭐 돈 땡겼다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렇게 이 세상을 이제 이렇게 끝을 맺는지, 이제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좀 안타깝다는 생각도 들고, 그런 분들이 절대 그러지 말라고 하시고 싶으세요. 물론 은행한테 시달리고 또 내가 뭐 그렇게 당하면 쪽시러울 기도 있을 거고 뭐 눈앞이 캄캄할 수도 있는데, 세상은 또 그래요. 그냥 그 또한 지나가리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고, 그냥 파산이 되면 은행에서 차압이 들어오면 차압 당하면 됩니다. 그냥 날리면 돼요. 그냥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투자를 하거나 사업을 할 때 항상 내가 이게 좀 순진한 사람들이 이렇게 그러시는 것 같아. 자살도 하고 이렇게 아니면 그 삶을 완전히 좀 끊어버리고 이렇게 그런 것은 좀 안타까운데, 좀 이게 약삭빠른 사람들은 이렇게 처음부터 하시거든. 이거는 내 것. 이게 그래도 이거 건전한 사람들이다. 건전한 사람이야. 나를 내가 사업의 주체로 해. 나를. 그리고 내 부인 재산은 분리를 시켜. 여기에 연동이 안 되게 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부부 별산제라는 게 있어요. 부부, 이게 남편 재산은 남편 거고, 마누라 재산은 마누라 거고, 부인 재산은 부인 재산 거고, 자식 재산은 자식 거고, 다 이렇게 별도라는 개념이 강해서 내가 대출을 일으키고 내가 자서했고 하는 것은 지금 뭐 은행에서 최고 이제 정부가 약자 보호한다고 연대보증 못 쓰게 하지만은, 그래도 은행은 어떻게 해요? 주채무자인 나는 연대보증을 해. 그러니까 내가 임동성으로 말하면 임동성 개인이 대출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고, 여러분이 이제 조그마한 회사라도 차렸으면 회사가 대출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죠. 제가 같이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것을 회사가 일으키는 경우는 대표이사는 본인이 거의 연대보증을 쓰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실질적인 게 당신이 회사고 회사가 당신이니까. 그런 이제 개인들이 또 개인이 샀을 때는 개인이 쓴 거고, 근데 여기다가 부인 재산을 끌어넣지 말라는 거예요. 파산돼도 나만 파산하라 이거예요. 나만 파산되면 끝이야. 부인 재산 안 건드려 은행이. 뭐 부인 재산까지 들어올까봐 막 겁먹고, 그 다음에 뭐 하여튼 그런 이제 슬픈 뉴스가 뭐 이렇게 오고 그러던데, 그래서 이제 이걸 차단시켰으면 좋겠고, 또 하다가 이제 이런 경우 있죠. 내가 파산을 신청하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게 내 재산이 은행한테 먼저 대출이 되어져 있는데, 은행한테 먼저 대출이 되어 있는데 내가 이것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내 재산을 막 부인한테 떠넘겨 주는 거야. 어? 근데 이런 것은 눈에 보여. 그러면 뭐예요? 이거는 민법의 사해행위에 해당돼요. 사해행위라는 것을 제가 이제 사해행위란 말을 들으면 사해행위가 또 뭐야 이게. 아, 저도 이렇게 어려운 용어를 쓰니까 설명하기가 참 뭐 힘드네요. 근데 그 사해행위라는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그래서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또 해요. 은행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아파트를 한 채 샀어. 임동성이가 임동성 명의로 샀어. 내가 상가를 하나 샀어. 내가 이렇게 임동성 명의로 샀단 말이야. 샀어. 은행이 나를 대출을 해줬어. 근데 임동성 재산이 있어. 근데 경매가 들어올 것 같아. 그래서 경매가 들었더니 이 상가를 예를 들어서 10억 주고 샀어. 대출을 7억을 끼웠어. 내 재산이 따로 5억이 있어. 근데 이거 경매 치면 7억에도 안 될 것 같아. 6억이나 낙찰이 될 것 같아. 아니면 5억 5천원 낙찰이 될 것 같아. 지금 혁신도시도 반값이죠. 거의. 지금 10억짜리 상가를 5억이나 6억 사이에 낙찰됩니다. 5억에서. 그러면 뭐 아주 극단적으로 5억이라고 보고. 그러면 대출은 7억인데 그러면 2억 부족하잖아. 지연이자까지 뭐 이렇게 했었으면 이제 한 2억 5천 됐다고 쳐. 그러면 은행은 어떻게 한다? 자, 경매를 집어넣어서 경매가 진행이 되면 이것은 이 내가 가지고 있던 상가는 경매로 날아가고 경매에서 낙찰자가 5억이 들어왔어. 그러면 그 5억은 여기저기 뭐 집행관 비용 띄고 뭐 띄고 뭐 띄고 뭐 띄고 그 다음에 감정평가사 조사 비용 띄고 뭐 띄고 뭐 띄고 쭉 다 띄었어. 그 5억에 낙찰됐는데 여기저기 비용 떨어서 계산하기 쉽게 약 4억 5천이 돈이 남았다고 쳐. 그럼 4억 5천은 은행한테 꽂아준다고. 나머지 돈은 은행 입장에서는 얼마를 띠겠어? 7억 대출해줬으면 2억 5천을 띠겠네? 그러면 내 재산에 임동성이 개인 재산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광주은행이라든지 농협이라든지 이런 데서 대출을 꼈다. 그러면 거기에 법무팀이 있다고. 법무팀이 내 재산에 대해서 어떻게 된다? 압류가 들어오지. 임동성이가 직장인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 임동성이 급여에 대해서 압류가 들어오지. 자, 여기 들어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것을 내가 알고 내 재산을 내 부인한테 넘겨놨어. 그러면 이것 자체가 사해행위라고 보는 거야. 내 재산을 그 은행의 채권자한테 채권을 형해화시키려고 하는 것이니까. 아니면 내 재산을 어떻게 부인 명의도 불안해가지고 형 명의로 이렇게 옮겨놓는다든지 친구 명의로 옮겨놓는다든지. 그래서 은행의 법무팀들이 이건 사해행위라고 보고 취소하고 여기 압류시켜서 이것도 경매로 넣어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사업이 잘 안 될 걸 가정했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이거 투자도 사업이라고. 이게 여러분 그냥 투자는 투자 하나라고 보는데 투자도 투자를 계속해서 하시는 분들, 내가 아파트를 한 채를 샀다 팔았다 했거나 상가를 한 채를 샀다 팔았다 했거나 토지를 한 채 샀다 팔았다 하면은 이것을 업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업. 근데 내가 상가를 여러 채를 샀다 팔았다 했어. 아파트를 내가 지금 5년간 7년간 8년간 한 해에 두 채, 세 채씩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했어. 그럼 당신은 부동산 매매업이잖아. 사업자는 없지만 이미 매매업이야. 현실상에 있어서. 그렇게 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어떻게 돼? 내 재산은 어떻게 돼? 제일 좋은 방법은 형한테 형 이름으로 놔주잖아. 남동생 이름, 누나 이름으로, 아니면은 뭐 이렇게 여동생 이름으로. 그 사이가 좋으면 그렇게 해도 되고, 그 불안하면 어떻게 해야지? 부인 이름으로 옮겨놔야지. 아니면 엄마 이름으로 옮겨놓을 건가? 근데 이게 사고가 터지고 난 이후에 하면은 사해행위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그 사해행위 소송이 들어오면 이제 이기면 또 되네요. 능력껏 잘하면 또 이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또 꾸역꾸역 싸우시면 되는 거고, 은행하고 절대 자살을 하지 마시라 이렇게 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중소기업에 저는 이제 다녀봐서 알잖아요. 중소기업은 대체적으로 중소기업도 회사가 오너는 서너 개 대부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매출액이 200억, 300억, 뭐 1000억 되는 회사들도 다 회사를 3개, 4개, 5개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을 제가 왜 드리겠어요? 급여 압류가 들어왔을 때 여러분이 한국전력공사라고 다니는 이런 아주 좋은 직장에 다니면 연봉이 꽤 높겠죠. 그리고 내가 국가직 공무원 어디 교육청에 다니고 있어요. 6급 공무원이야. 연봉이 어마어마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서 공무원이고 안정적이고 또 퇴직연금도 있고 공무원연금도 있고 뭐 이렇게 그분들은 대체적으로 공무원들이나 준공공기관에 다니는 사람들은 그 투자 행위를 하시더라도 공격적으로 하지는 않으시더라고. 대체적으로 그분들이 뭐 이렇게 경매에 들어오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 또 그분들은 또 자기네들이 이게 제가 크다고 하는 게 이 개인들은 소득이 쭉 들어다가 끊기는 게 문제야. 근데 공공기관에 다니시거나 공무원들은 어쨌든 자기 급여가 뭐 500이 됐든 600, 700이 됐든 아니면 공무원 같으면 봉급이 적어서 한 300이 됐든 주기적으로 매월 들어온다는 것이 가장 큰 힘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은 별로 그렇게 파산은 당하고 그렇지는 이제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중견 회사에 다니신 분들이 꼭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또 중견 회사에 다니거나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은 잘리기도 잘 잘려. 또 아니면 또 내가 스스로 사표도 잘 쓰고 이직하고. 제일 좋은 방법은 그거예요. 급여 압류가 들어오면 그냥 이직하는 거야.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내가 A은행, 말하면 광주은행이나 뭐 농협에서 대출을 받았다. 근데 내게 상가가 뭐 경매를 당했어. 아파트가 경매를 당했어. 그래서 여기서만 경매를 치고 이 은행에서 이 물건으로 끝내버리면 좋은데 안 끝내고 부족한 돈이 있다고 내 급여에 대해서 또 압류를 치고 들어와요. 징합죠. 근데 보통 이제 다른 내 재산이 없으면 다른 부동산이나 뭐 주식이 없다고 하면 여기 압류 들어오지 않겠지만 나머지는 당신의 급여한테 들어올 거잖아요. 급여한테 들어오는 방법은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최저임금 그 압류할 수 없는 금액이 있어요. 그 금액으로 사장님한테 사실대로 그 중소기업 사장님들은 대체적으로 그 이해되잖아요. 사실대로 이실직고만 하고 현금으로 받는 방법. 아니면 그 회사 사장이 그 회사에 회사가 한 3개, 4개 돼. 그래서 그분들은 법원한테 받아와야 돼. 재판장에. 그러니까 제가 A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바로 여기 퇴사 처리고 그 사장님이 중소기업은 회사가 3개, 4개 됐다 했잖아요. 바로 B 회사로 옮겨가 버려. 입사시켜 버려. 여기 퇴사시키고 입사시키고. 그 공문이 그런 급여 압류 공문이 법원으로부터 날라오면 그 채권자한테 연락을 해주는 거지. 바로 퇴사됐는데요. 몰라요. 어디 회사로 입사하는지. 사실은 여기 인사담당자가 A, B, C, D 회사 다 가지고 있잖아요. 다 알잖아요. 근데 보통 제가 경험상 적어도 직장 다니면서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압류가 들어오면 제가 뭐냐 인사 담당자, 뭐 재무 담당, 법무 담당 다 해봤기 때문에 해봤는데 퇴사시키고 이쪽으로 회사 옮기잖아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은행에서 두 번째 들어오면 포기하더라고요. 또 재판, 왜냐하면 그냥 그 은행 측에서는 그런 것 같아. 얘는 찌질하고 가난한 친구구나. 그래서 그냥 그 은행에서 포기를 하시는 것 같아. 보통 이 정도까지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자살할 필요가 있습니까? 절대 자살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제 주변에도 그렇게 하다가 이제 하시는 분도 꽤 있고, 제 친구도 그런 친구들이 있고요. 뭐 좀, 이게 제가 이런 이제 방송이 뭐 은행, 채권 법무팀한테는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제가 꼭 나쁜 거 가르친 것 같은데, 뭐 현실이 그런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리고 파산 신청하죠. 파산 신청한다고 해서 뭐 별다른 것도 없어요. 뭐 인생 바뀐 것도 없고, 끝난 거예요. 그 건물은 경매되고 끝나고 내 자산 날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그냥 그것만 하고 또 새로운 직장에서 나 벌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새로운 사업 하셔도 돼. 근데 여러분 이제 중요한 것이, 만약에 임동성이가 그렇게 해서 은행을 날려 먹었잖아요. 은행은 전산에 공유가 되고 있어요. 임동성한테 절대 뭘 해준다? 다시는 안 해줘. 저 새끼는 은행 돈 떼먹은 놈이잖아.
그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제 그 종업원 이름으로 사업자를 내거나 부인 이름으로 사업자를 내시더라고. 그래서 뭐 이제 그렇게 하시면 뭐 되는데, 가끔씩 그 이제 자살하신 분들 보시면 왜 자살했는지 이제 이 이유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뭐 자살은 하지 마시고 이 방법 꼭 쓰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 근데 사업 계획을 잘 세우셔서 뭐 이렇게 파산까지 안 되는 게, 그냥 파산 돼버리면, 경매 당하고 이렇게 돼버리면 여러분들의 그 뭐라고 그럴까요? 신용이 완전 빵점 돼버려요. 빵점. 그리고 이제 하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동산을 강제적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제가 말했죠. 내가 완전히 망해서 은행한테 은행 이자 안 내가지고 경매 처리 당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죠. 가장 무서운 게 뭐라고요? 이자라고 말씀했잖아요. 이자. 내가 청구를 당한 사람이, 내가 납부할 사람 입장에서 매월 이자는 365일 24시간 쉬지도 않고 나를 향해서 청구를 해오죠. 그런데 공매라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공매. 공매는 좀 더 쉽습니다. 공매는 제가 말씀드렸죠. 세금은 몇 달간 안 내도 국가가 뭐라고 막 뭐 압박하고 협박, 물론 국가도 압박을 막 하긴 해요. 공문도 보내고 뭐 공매도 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무시해도 되죠. 실제 공매 들어와도 신경 안 써도 되기도 하고, 뭐 의도적으로 공매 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공매라고 하는 것은 세금을 안 냈을 때 공매를 치거든요. 특히 내가 세금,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서 세금 안 내는 게 뭐 있겠습니까? 재산세 아니에요. 재산세. 취득했을 때는 당연히 취득세는 우리 도나 광역시에 내는 세금인데, 내가 취득한 순간 취득세가 없어서 부동산을 취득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양도세는 처분했을 때 국가 중앙정부한테 내는 세금이잖아요. 세무서한테 내는 세금이에요. 그럼 보유했을 때 내는 세금은 재산세예요. 근데 이 재산세를 가지고, 재산세는 경매는 지역마다 틀리는데, 이게 한 번씩 경매가 유찰되면 20% 또는 30%씩 까입니다. 그래서 까이는 속도가 엄청납니다. 근데 공매는 한 번 유찰될 때마다 5%씩 깎여요. 5% 깎이는 금액도 적을 뿐더러, 그래서 부동산을 임의적으로 처분하고 내 신용을 다치지 않게 하는 방법은, 부동산에 국가에다 세금을 내가 몇 개월 안 냈다고 해서 내 신용이 뭐 전국적으로 이렇게 호환돼 가지고 신용정보기관에 호환돼 가지고 너는 신용이 저기 아랫등급이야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은행은 이자를 한 번이라도 안 내버리고 연체 기록을 남기잖아요. 그러면 지네들이 신용정보기관에 싹 다 공유해요. 그래서 은행이 훨씬 무섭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그 의도적으로 그래서 공매 방식으로 내가 세금을 내지 않고 이렇게 공매를 쳐달라고 요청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담당 공무원한테, 근데 담당 공무원도 받아야 될 재산세는 요만한데 부동산 금액이 이렇게 크잖아요. 그럼 공매를 처리를 잘 안 하려고 하고 여러분이 급여 압류로 들어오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급여 압류를 하지 말고 담당자 찾아가서 그것을 공매로 좀 쳐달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대로 말하는 게 좋죠. 내가 너무 힘들다. 공매를 좀 쳐줘서, 이게 공매를 치면은 공매하고 경매는 무슨 장단점이 있습니까? 경매는 예를 들어서 이 부동산 물건이 나주에가 있어요, 광주에 있어요. 그러면 광주지방법원에 있어요. 그러면 이게 전국에서도 물론 그 사이트를 통해서 볼 수 있지만 광주지방법원까지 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현실적으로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오지를 않습니다. 근데 공매는 어떻게 해요? 온비드라고 하는 인터넷 사이트에서 봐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공매는 봐보면 오판을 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오, 핫한데 해가지고 물건이 좋은데 해가지고 금액을 도리어 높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공매라고 하는 전국 사람들한테 이게 공짜로 홍보를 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도 하나 있고, 이렇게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제가 말씀 이제 드린 거죠. 그 공경매가 당하기 전에는 자기 뭐 자산으로 이렇게 하는 방법, 또 뭐 부모님 돈이나 친형제 자매 돈 해서 하는 방법, 당신이 투잡 쓰리잡 뛰어서 해결하는 방법, 그것도 안 돼 있을 때 경매로 날렸을 때는 어떻게 된다? 공매로 이렇게 내가 세금을 안 내서 은행한테 독촉당하기보다는 이 방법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경매로 됐을 때는 그 사전에 내 재산 관리를 이렇게 사업하신 분들은 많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니면은 사업자 자체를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남자가 사업을 해가지고 이게 날리잖아요. 그럼 판사 입장에서 이 남자는 되게 나쁜 놈이야, 사기꾼 이 자식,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구속까지 좀 시키려는 경향이 있어. 근데 부인 명의로 이렇게 사업을 해. 여기서 특히 그 부인 명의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누가 많아요? 그렇습니다. 그 포주들, 그 다음에 그 유흥업 종사하신 분들. 왜냐면 이게 좀 불법성이 있잖아요. 불법성이 있는데, 아, 그럼 차마 그 불법성이 있는데 판사가 가면은 서류상 사업 대표가 누구야? 자기 부인이야. 근데 부인은 또 어떻게 해? 여자들은 대부분 또 자녀가 있어. 그럼 부인을 이렇게 구속시키면 그 자녀들을 누가 또 양육한단 말이야. 뭐 그런 거가 우리나라는 또 서류라는 나라라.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사실은 남자가 실질적인 사업주면서 그래서 이렇게 부인 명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는 말씀 뭐 그렇게 해서 은행 돈은 결론이 이제 이렇게 되어지네요. 띵가 먹을 수 있으면 띵가 먹어라. 이제 이 결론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은행 입장에서 이 유튜브 보면 굉장히 저 나쁜 놈을 이제 볼 것 같은데. 근데 어쩔 수가 없다고 봐요. 저 같은 경우도 대출을 좀 잔뜩 일으켜서 은행에다 이자를 뭐 열심히 내고 있는데, 저는 제 이제 신용을 또 칼같이 지키려고 해서 이자 꼬박꼬박 잘 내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렇습니다. 근데 그 신용을, 그 이자를 못 막으면 여러분의 부동산이 한 방에 다 이렇게 날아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데 제가 이제 지킬 수 있는 아까 말하는 방법 중에 그런 내용들이 다 그 부동산만 날리라 이거죠. 그 부동산만 투자를 해서 했는데 그 부동산만 날리고 다른 것은 날리지 않도록 이렇게 그 전에 명의 변경이라든지 부동산 정리를 개탕을 잘 쳐서 하시길 바랍니다. 뭐, 요 정도만 제가 뭐 해드릴 수밖에 없네요. 어떤 뭐 특별한 노하우, 아예 뭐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뭐 그런 것까지는 제가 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 성인이 돼서 가장 무서운 것을 대처하는 방법이라고 그럴까요? 해결하는 방법이라고 그럴까요? 좀 어설프지만 이렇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